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 정도 됐고 음, 아직 오픈 준비 중이에요. 기다려야 돼요. 저는 지하 십 분간 매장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지금 열 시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데 저 밖에 정문 앞은 어떨지 제가 모르겠어가지고 너무 걱정이 돼요. 못 들어갈까 봐. 아, 왜 그러시? 아홉 시 반부터 왔는데 아씨. 힘드는 배를. 한 시간 반 기다리고 한 시간 반 또 기다려서 입장했는데 실패했어요. 안녕하세요. 어, 이천십구 년 배럴데이 행사를 맞이해서 온라인, 오프라인, 어, 행사 둘 다 참전한 후기를 남겨보려고 해요. 오늘 아침에 롯데백화점 잠실점으로 이제 열 시 반 오픈 시간을 맞춰서 다녀왔는데 어, 결과를 미리 말씀드리면 <laughs> 실패했습니다. <laughs> 저는 먼저 이제 지하 쪽으로 입장을 하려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어, 제가 아홉 시 반쯤에 도착을 해서 열 시 반 오픈까지 기다리는 동안 음, 열 시 십 분까지는 손님들이 많이 안 계셨어요. 기다리는 분들이 안 계셨는데 한 열 시 십오 분 정도 되니까 이제, 어, 그 지하 입구 문으로, 어, 기다리시는 분들이 천천히 모이기 시작하셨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그 앞에서 기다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기다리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문을 열자마자 뛰어가서 배럴 매장까지 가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잠실점 같은 경우에는. 그 점이 일단 너무 힘들었어요. 왜냐면 <laughs> 배럴 매장이 칠 층인데 제가 에스컬레이터로 전력 질주를 했거든요. 진짜 폐에서 <laughs> 이런 소리가 이런 소리가 이런 소리가 날 정도로 정말 전력 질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배럴 매장 앞에 이미 많은 손님들이 계셨고 줄이 길었어요. 아마도 그분들은 일 층 정문에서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아휴. <laughs> 저는 지하 일 층에서 시작했으니까 한 층을 더 갔어야 하-, 했던 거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더 걸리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저는 오픈 시간 맞춰서 갔음에도 불구하고 한 시간을 대기를 했고, 제가 사려고 했던 거는 네오프렌 wetsuit랑 오리발 그리고 스노클링 세트였는데 없어요. <laughs> 근데 또 매장마다, 어, 주 고객층이 다르기 때문에 또 입고하는 제품들의 수량 같은 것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잠실점 같은 경우에는, 음, 손님들도, 어, 어머님분들 계시잖아요. 아이들 키우시는 어머님들이, 어, 많이 아기들 키즈웨어 같은 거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 지켜본 결과. 그래서 그랬는지, 어, 백이나 뭐 아이들 용품은 되게 많았는데, 어, 매대에 깔려 있었어요. 근데 제가 사려고 했던 wetsuit는, 어, 약간 구석에 코너에 있고 거기 걸려있는 것만 그게 전부인 재고였던 거예요. 어, 너무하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문의를 하면은 어디서 꺼내주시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걸쳐있는 거 그냥 가져가면은 이렇게 끝나는. 그래서 구매를 아예 못했고, 제 앞에서 왜냐면 제가 봤어요. 한 두 분 정도가 wetsuit를 가져가시더라고요. 제가 사려고 했던 거를. 아, 그렇게 끝났어요. 오프라인이 너무 힘든 게, 어, 주어진 시간이 십오 분인데 그거를 모두 하기 너무 벅차요. 또 한 가지 제가 조금 간과했던 부분은, 어, 온라인몰에 재고가 있다고 해서 그 매장에 재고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간과하고, 아, 온라인에도 있으니까 내일 가서 같이 구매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오리발이랑 스노클링 세트는 어제 재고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온라인으로 구매를 안 했거든요. 근데 매장 가니까 아예 없더라고요. <laughs> 어제 구매했으면 오십 퍼센트인데 오늘은 <laughs> 없어.
그래서 이런 것들 생각해보면은 일단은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은 다 구매를 하시고 정 안 되겠다, 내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꼭 너무 갖고 싶었는데 온라인으로 실패를 했다 하는 것만 어, 오프라인으로 가보시길. 하지만 대기는 한 시간 이상이라는 거, 또 기다려도 없을 수도 있다는 거, <laughs> 이 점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온라인 세일에서 드릴 수 있는 팁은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어, 배럴 공식몰이 아닌 네이버 스토어를 이용하자. 네, 어, 저는 평소에 원래 네이버 페이로 이렇게 통합해서 아이디 통합해서 사용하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전에도 배럴 구매했을 때 그런 식으로 구매를 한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도 어, 그럼 그냥 그렇게 해야지. 애초에 저는 웹사이트에 들어갈 생각을 안 하고 네이버에서만 구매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십 분 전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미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들이 업로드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저는 약간 의아해하면서 이게 맞나? 하면서 구매를 했죠. 너무 쉽게. 그러고 나서 열두 시 돼가지고 배럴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완전히 완전 접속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하고도 이게 된 게 맞는지 아닌지 너무 불안하고 그랬는데 바로 다음날 배송이 오더라고요. 이번에 배럴데이 온라인상에서 어, 구매를 할 때 이슈가 되었던 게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이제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그게 열두 시가 되니까 리셋이 되었던 거. 두 번째는 접속 자체가 안 되었던 거. 세 번째는 운 좋게 결제창으로 넘어가도 거기서 오류가 났던 거. 이 경우에는 이게 아침까지 지속이 됐었죠. 한 당일 여덟 시까지 지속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배럴데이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해서 저도 기대치가 되게 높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서버 다운 같은 오류가 아침까지 장시간으로 이어지는 거 보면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팬으로서. 차라리 다음에는 열두 시가 아니라 그냥 출근 시간 맞춰가지고 아홉 시에 진행하는 게 어떨까요? 그러면 이제 오류 같은 거 떠도 바로 즉각. 내년 배럴데이는 조금 더 준비가, 어, 잘 되어서 많은 분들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할게요. 그럼 제가 구매한 것들 아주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짠! 수모.
어? 샘플도 뭐 준 것 같아. <gasps> 오. 일단 이렇게 샀습니다. wetsuit랑 수모 두 개, 수영복 두 개, 패드 샀는데 수영복에 패드가 장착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샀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배럴 코스메틱을 사은품? 깜짝 선물로 줬어요. 겜덩.
제가 내년에도 배럴데이에 참전하게 된다면 저는 첫 번째로는 어, 네이버페이를 이용해서 온라인으로 끝내기. 두 번째, 제가 만약 실패를 할 경우에는 어, 잠실점 같이 작은 곳이 아니라 플래그십 스토어, 강남 플래그십 스토어나 홍대로 갈 것. 저는 이렇게 해서 어, 차라리 새벽 여섯 시에 줄을 서가지고 기다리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제 후기가 너무 짧아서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내년에 도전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라도 어, 되길 바라면서 어, 이만 줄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건강하세요. <laughs>